우리 저번에 이제 1회차 때 우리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 그 클랜 만들었잖아, 길드. 이제 다음 주에 저수지 네이션스컵 대회가 있잖아, 그지? 대회가 있어가지고 이제 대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 롯박이들께서 이제 전투력을 한 500만까지 올리고 1000만까지 안 올리더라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 랭커 길드를 섭외해가지고 저수지 네이션스컵 같이 우승하기로 했습니다. 이게 근데 이게 글로벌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대한민국이 지금 이게 여기 699 서버 제일 높은 한국 클랜인데 길드인데 5억이야, 5억. 와, 요 위에 뭐 8억 7억은 뭐야? 1억 차이가 진짜 큰 거거든, 전투력? Experience Alliance with Active Member. 미국 클랜인가? 간달프네. 와, 미국도 시부랄 이거 간달프 이런 거 반지의 제왕 좋아하나 보네. Active Fun and Royal Team. 또 미국인가? English. 모든 언어 Game of Reality. 이것도 미국인데? 와, 이거 한국이 609 서버 못 먹겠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저수지 네이션스컵 신청 마감까지 3일 남았습니다. SOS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참여하셔야 돼. 왜냐? 봐봐라. 지금 길드 만들어서 저수지 네이션스컵 참여를 하면 바로 상금이 어마무시하다.
시작한다. 이제 가볼까들? 내가 저수지 칠 테니까 너는 격납고부터 가. 내 말 듣고 서두를 필요 없이 다 같이 쳐들어가자. 쳐! 나 이제 못 버틸 것 같아. 누가 와서 지원 좀 해줘.
우리가 저번에도 진행을 해봤지만 디스코드, 이제 디스코드 뭐 이런 이제 프로그램을 이용해가지고 실시간으로 유저들이랑 소통을 하면서 길드 마스터가 이제 오더를 내려가지고 저수지 네이션스컵 굉장히 좋은 컨텐츠.
무방어로 망한다. 얼른 가서 쳐. 시간 없어 이제. 중앙 저수지 빨리 중앙 저수지 쳐.
상대편과 점수로 해가지고 대결을 하면서
이겼어! 이겼다!
계속 이기게 되면 준결승 결승까지 진출할 경우에는 상금이 총 어마무시하게 걸려있다. 오늘은 내가 봤을 때 전투력 1000만 가까이는 찍어야 돼. 1000만 가까이 찍어야 길드 내에서 입지도 있고. 개인 전투를 좀 보자. 지금 서버 열린 지가 지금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개인 전투력 중국인이네. 3천만? 내가 2383이야? KOR 대한민국 분이 사이다님이 1800만으로 8등. 와, 699 서버 뭐야, 대한민국이 밀리는데 이거? 외국인들 저수지 네이션스컵 하려고 신서버 진짜 많이 만드네. 뭐야 이거. 오늘 전투를 1000만까지 올리는데 말리지 마라 얘들아. 진지하게 저수지 네이션스컵 우승할 거니까 롯바이드 참여해라. 요거는 왜 계속 일부러 치라고 하는 거야 도대체? 내 카드인데. 어? 바로 간다. 아, 비싼 건 비번치게 바뀌었어?
아, 하도 이제 막 어린 친구들 많이 지르다 보니까 바뀌었나 보네. 옛날에는 이제 계속 지르게 됐는데 바뀌었나봐. 이거 뭐고? 바이오캡 플러스 2500, 1580%, 5900원? 뭐야, 잠시만. 2500포인트? VIP 2500포인트 계산해보자. 1시간짜리 10개, 5분짜리 240개면 우리가 총 이제 10시간 플러스 240개지. 생각해, 5900원 생각해봐. 따져보자. 5900 똑같지? speed up 3시간에 뭐야, 존나 좋은 거래? 5분짜리 36개. 아니, 이거네. 똑같은데? 5,900원짜리 바이오캡 2500개 에픽 수색지도? 아, 이거구나. 이거 이래 앉아. 아, 이거네. 이건 무조건 사야지. 이건 사야지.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 speed up 무조건 사야 돼요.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 거야. 한정은 이거 웬만하면 안 사면 저수지네이션스컵 참여 못해. 완전 헤비 유저들끼리 싸우는 거기 때문에 형이 또 너희들이 또 대리만족시키면서 또 이제 우승하는 거 보여줘야 되는 사람으로서 에픽 수색지도랑 이 가속은 무조건 사야 돼. 다 산다, 다 산다. 이러면 speed up 진짜 많아졌지? 이거 진짜 비싼 건데 speed up 5분짜리가 4800개, 60분짜리가 200개, 이 정도면은 그 200시간이잖아. 200시간, 그죠? 남들보다 훨씬 빨리 성장을 할 수가 있다. VIP 포인트도 2000포인트에 동맹원 팩에다가 이제 또 이제 자원에다가 speed up까지 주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또 이제 전설 번들은 무조건 사야 되는 거야. 형이 예전에도 계속 강조를 했지만 SLG 게임은 시간을 빠르게 써야 돼. 그러니까 남들보다 빠르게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는 이런 전설 번들들은 꼭 기본적으로 활용을 해줘야 된다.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그래서 연구원들도 굉장히 중요해요. 챌린저 다닌다니 굉장히 고수시네. 그러니까 스테이트 오브 서바이벌 유저분들도 많이 보시는데 업그레이드도 굉장히 중요해요. 연구도. 아, 연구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거. 건설 speed up도 중요하지만 훈련 speed up이나 연구 speed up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재능이야, 재능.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게임 끝날 때까지 모르시는 분도 있던데 지금 보면은 왼쪽 위상단에 그 초상화 눌리면은 재능이라고 있잖아. 재능을 눌리시면 여기서 이제 건설 속도 이런 게 빨라지는 게 있어요. 이거 무조건 올려야 돼. 재능은 플러스 눌려가지고 지휘관 경험치 있잖아. 요런 거를 늘리면은 지가 경험치 올리면은 전투력도 올라가면서 재능을 찍어주면 굉장히 빠르게 또 활용할 수 있단 말이야. 이런 거 무조건 찍어줘야 돼. 729만. 아, 빠르게 왔다. 확실히 게임 잘해, 봉준이. 하루 만에 이걸 로이조가 해낸다고? 저수지 네이션스컵 참여해서 우승하는 거 아니야? 하루 만에 로이조가. 아. 요것도 즉시 완료 해버리자 그냥. 아, 이것도 오래 못 기다린다, 그지? 바로 해, 바로. 바로 해버리고. 번영도 얼마 필요하냐 이거 지금. 번영도가 중요하거든. 병력 20레벨 225만? 225만이면 웬만한 거 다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는 소리네.
미치겠다. 지관으로 간다. 결국 이제 병력 뽑는 건물들이랑 그 영웅지구랑 본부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말이야. 3천만짜리 따라가는 직관이 답이다. 그렇지. 지금부터 계속 직관해줘도 3천만짜리 따라잡을까 말까야. 근데 연구 스피드. 아니 효율적으로 누르려고 하는 거야. 손이 옛날보다 느려진 게 아니라 손도 느려진 것도 하지. 나 나이 먹었으니까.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잘못 누르면 accident다. 1시간 5분 남았는데 1시간짜리 쓰면 안 돼. 뭔 소린지 알지? 이거 가금이랑 이거 눌리는 거랑 똑똑하게 해야 돼. 잘못 눌리면 진짜 이거 자원이랑 막 가금 날리는 거야. 이거 계급 올려야 돼. 다른 영웅들도 계급 올려야 형님들. 전투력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유 있으면 조각이 있으면 전부 다 계급 올리세요.
만나서.
다 올리는 게 좋아. 다른 영웅들도. 전투력 클릭할 때마다 봐봐. 8천씩 올라가잖아. 올리면 올릴수록 는단 말이야. 자, 이러면 전투력 824만. 그죠? 자, 형님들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일단은 제가 이제 1000만까지 찍고 오늘, 그죠? 자, 이게 지금 클랜원분들이랑 다 이제 저수지네이션스컵 참여하기로 했으니까, 이거 1000만까지 찍는 건 이제 21레벨만 찍으면 되거든요, 본부 레벨. 가속 아이템을 많이 사놨기 때문에 병력이랑 업그레이드하고 본부 레벨 21을 찍고 제가 이제 전설 영웅까지 만들고 전설 병력까지 만들고 다음 방송 때는 저수지네이션스컵 본선 진출하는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요 21일까지 가려면 업그레이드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루즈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끝을 내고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도 방송 끝나고 나서도 SOS를 플레이하면서 가금을 해가지고 빠르게 업그레이드 진행해가지고 전투력을 더 올린 다음에 랭커가 돼가지고 다음 방송 때는 저수지 네이션스컵 참여해가지고 박살내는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